뮤직비디오 해석 채널 뮤비DO리뷰.
뮤뷰.
재현 Smoke 뮤비 해석 지금부터 시작해봅시다. 엘리베이터 19층에 불이 들어옴. 제일 위에는 27이 적혀있다. 엘리베이터는 19층에서 21층, 23층에 불이 들어오며 27층을 향해 올라가는 것으로 보인다. 재현의 나이 27세, 첫 솔로 데뷔를 시작함. 호텔 복도 CCTV 화면 같은 앵글. 모자를 쓴 재현이 복도에 등장. 재현은 CCTV 방향으로 돌아봄. 화면을 가득 채워서 Smoke 글씨가 나옴. 글씨는 스프레이로 뿌린 것처럼 테두리가 번져있고 N과 K에는 피처럼 붉은 물감이 흘러내린다. 4:3 비율과 흑백 화면은 과거의 것처럼 보이고 화면을 가득 채운 글씨는 지금 그 위에 덧씌워서 쓰여진 것처럼도 보임. 이것을 N과 K에서 흐르는 붉은 물감과 연결하면 memory kill로 해석할 수 있다. 죽은 기억, 보여지지 않았던 모습에 대해 이야기하려는 게 아닐까 추론해볼 수 있음. 붉은 점이 깜빡이는 CCTV, 녹화 중이다. 카세트 테이프가 재생된다. 왼쪽 아래에는 J마크가 적혀있음. 인터뷰에서 재현은 평소 이어폰이나 헤드셋 등의 물건에 자신의 것을 표시할 때 J라고 쓴다고 밝혔다. 카세트 테이프 위에는 문구가 적혀있다. auto reverse는 테이프의 양쪽 면을 자동으로 재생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 원래는 A면이 끝나면 테이프를 뒤집어서 B면을 들어야 하지만 auto reverse 기능이 있으면 테이프를 뒤집지 않아도 자동으로 B면이 재생된다. 이 장면에서 테이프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는 것은 단순한 되감기가 아닌 auto reverse 기능에 의해 테이프의 반대쪽 면이 재생되고 있다는 것으로 해석해 볼 수 있다. 테이프의 반대쪽 면은 앞에서는 보이지 않았던 면이다. 흑백 화면을 통해 보이지 않는 반대쪽 면, 즉 그림자를 상징적으로 드러내며 NCT 재현으로서 보여주지 않았던 자신의 또 다른 면을 드러내려는 것으로 추론해 볼 수 있다.
Jump in if you feel it.
재현의 귀, 눈, 손가락, 다시 눈, 부위별로 클로즈업하여 재현을 담음. 재현의 일부분이다. 손가락에 핏방울이 떨어짐. 일부분만으로는 이 핏방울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정확히 알 수 없다. 전체적인 맥락을 보지 않고 단편적인 정보만으로는 진실을 알 수 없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다.
Say what you say, what's the place? Tryna get caught up with you.
호텔 복도로 들어서며 짜증스럽게 모자를 벗어던지는 재현. 거칠애 같은 옷을 복도에 던지고 지나간다. 거칠애 같은 옷은 외부에서 보여주어야 했던 이미지와 역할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다. 호텔 문 앞에 급히 벗어둔 신발. 한쪽 신발이 뒤집혀 있는 모습은 그가 서두르고 있음이 강조됨. 이번 뮤직비디오는 나르시시즘에 빠진 재현의 심리를 담았다고 함. 자신의 나르시시즘적 욕망을 충족시키기 위해 서둘러 들어가려는 것으로 추론할 수 있다.
Going all out, yeah. 단둘이 맞이하는 evening.
도어스코프로 밖을 내다보는 재현. 밖을 확인하더니 붉은 테이프로 문틈을 막는다. 외부의 것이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하려는 것으로 보임.
오늘 밤을 너와 함께 drifting.
도어스코프도 붉은 테이프로 막음. 원래 도어스코프는 밖에서는 안을 볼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막았다. 강박적인 느낌을 준다. 창문에 빛이 들어오지 않게 커튼침, 컴퓨터의 캠도 가림, 거울도 막아둠. 외부와 연결된 모든 것을 차단하여 외부와 단절된 공간을 만든다. 외부의 시선이나 간섭 없이 진정한 자신을 드러내고 탐닉할 수 있는 완벽히 안전한 피난처로 보인다.
And I'm here to make it easier.
On you, so I
재현이 손을 씻는 모습은 강박증이나 결벽증을 연상시킨다. 완벽주의적 강박을 가지고 있음을 암시하는 장면으로 해석할 수 있다. 재현은 아이돌로서의 공과사 구별을 잘하는 편이라고 함. 공과사 구별을 잘한다는 것은 아이돌로서 보여줘야 하는 모습이 무엇인지 잘 알고 있다는 것. 재현은 2017년 인터뷰에서 자기 자신을 속이지 않는 사람, 자신에게 떳떳한 사람이 되고 싶다고 밝혔고 평소에도 솔직함을 무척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했다고 함. 자기 자신을 속이지 않으면서 아이돌로서의 공과사를 명확하게 구별하는 것은 완벽함을 추구하는 것으로 연결되기도 한다. 거울에 붙여놓은 천의 한쪽이 살짝 떨어져 있는 장면과 강박적으로 손을 씻는 장면을 연결해보면 재현은 내면에서는 솔직함을 추구하면서도 외부에서는 완벽함을 유지하려고 하는 이중적인 노력과 그로 인한 갈등을 보여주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다.
I'm fooling around.
여러 개로 잠궈둔 자물쇠를 여는 재현, 비밀스러운 것이나 소중한 보물을 감춰둔 것으로 보인다. 재현은 외부와의 연결을 완벽하게 차단한 후 외부와 접촉했던 손을 꼼꼼하게 씻고 나서 자물쇠를 풀기 시작한다. 여러 겹으로 잠궈둔 자물쇠를 풀고 문을 열었더니 그 안엔 벽이 보인다. 양 옆에는 거울이 붙어 있으며 재현은 거울에 손을 대고 자신의 얼굴을 바라본다. 재현이 외부의 모든 것을 차단한 후 마침내 진정한 자신의 내면과 마주하는 순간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다.
앨범 한 바퀴 돌리고 난 후 it's your turn, baby. Oh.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는 재현, 나르시시즘 주제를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으로 보임. 거울 속의 재현의 모습은 나르시시즘적으로 자신의 모습에 반해 코피가 난 것처럼도 보임. 코피가 나는 장면은 자신의 매력과 완벽함에 대한 집착이 그에게 고통을 가져다주는 것을 은유적으로 표현한 것으로도 보인다. 거울 밖의 재현의 모습은 나르시시즘적인 자신의 모습을 억누르는 듯한 모습으로 내면의 갈등을 암시하는 것으로 추론해 볼 수 있음.
하루를 맡겨줘, let me take you out.
거울 속의 재현은 백합에서 물 같은 것을 받아먹는다. 백합의 꽃말은 순수, 변함없는 사랑, 결백, 정화. 자신의 내면 깊숙이 자리 잡은 진정한 사랑과 자기애를 갈망하는 동시에 자신의 모습을 정화하고 재탄생하려는 강한 의지를 드러낸다.
명을 낮추 the sun is going down.
거울 속에 손이 튀어나와서 재현의 얼굴을 쓰다듬음. 그 손을 잡는 재현. 거울 속에 있던 재현은 여러 개의 걸쇠를 잠궈 비밀스럽게 보관했던 재현의 또 다른 자아로 보임. 숨겨뒀던 자아가 아이돌인 재현을 위로하는 것처럼 보인다. 거울 속의 재현과 거울 밖의 재현 모두 코피를 쏟은 것처럼 보였지만 이 장면에서 재현의 코는 매우 깨끗. 코피는 실제 코피가 아닌 상징적인 요소임을 암시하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음.
Yeah, I got the, I got the, I got the, I got the.
밖에서 문을 두드리는 흰색 옷의 손, 문을 돌아보는 재현. 거울에서 나온 손은 다시 거울 안으로 들어간다. 다시 문을 두드리는 흰색 옷, 귀를 막는 재현. 코피 자국이 다시 생겼다. 그가 겪는 내면의 갈등과 고통을 시각적으로 표현한 것으로 추론해 볼 수 있다. 재현은 외부에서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귀를 막는다. 외부에서 재현을 압박하는 소리. 완벽한 아이돌의 이미지를 유지하기 위해 외부에서 재현을 압박하는 것을 상징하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음. 그가 외부의 기대와 요구로부터 도망치고 싶어하는 욕망을 드러내는 장면으로 보임.
Hold up, it's too Too hot.
소파에 누워있던 재현은 소파 안쪽으로 빨려 들어가며 그곳에서 물이 넘쳐 흐른다. 이 장면은 비현실적이고 상징적인 장면으로 해석될 수 있다. 자신의 내면에 깊숙이 숨겨둔 감정과 고통에 압도당하는 순간을 나타내며 내면적 갈등과 스트레스가 그의 정신을 잠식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으로 추론할 수 있다.
808 trunk going crazy. 한껏 피는 아지랑.
소파에 빨려 들어가서 어딘가로 분출됨. 소파로 빨려 들어가기 전까지는 흑백의 4:3 비율의 화면이었는데 양수에서 태어난 장면부터는 칼라와 와이드 화면으로 바뀜. 이 장면은 재현의 새로운 탄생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다. 감독님의 SNS에서 이 장면의 저 물은 더러운 양수라고 했다고 함. 양수, 태아를 둘러싸고 있는 양막 안에 차있는 액체로 태아를 보호하는 역할. 더러운 양수는 그가 겪었던 어려움과 고난을 상징하며 그 속에서 다시 태어나는 과정을 표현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다. 더러운 양수는 단순히 부정적인 요소가 아닌 그가 새롭게 태어나기 위한 필연적인 과정을 상징하며 이 솔로 앨범은 그가 음악적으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는 중요한 전환점임을 나타낸다고 해석할 수 있다.
해가 떨어지면 붕 떠 위로.
갓 태어난 것처럼 힘겹게 일어나는 모습. 배경에는 연기를 내뿜는 굴뚝들이 보인다. 피어오르는 연기는 하늘을 가득 채운다. 이번 노래의 제목은 Smoke, 연기다. 끈적이는 액체에 뒤덮인 모습은 갓 부화한 모습처럼도 보임.
왠지 내게 가는 길은 길어져. I don't know why.
태양을 향해 손을 뻗는 재현. 태양 주변으로는 검은 새들이 날아다니고 있음. 자유로워 보인다. 태양을 향해 다가가다 건물 밑으로 떨어지는 재현. 재현은 추락하지 않고 떠오른다. 한 번도 날아본 적 없는 애벌레가 나비로 부화하고 자연스럽게 날 수 있듯이 재현은 자연스럽게 허공을 유영한다. 태양을 바라보더니 똑바로 서는 재현. 재현이 인터뷰에서 언급한 노을지는 늦은 오후부터 해가 뜨기 직전의 새벽까지 듣기 좋은 앨범이라는 설명은 이 장면에서 잘 녹아들어 있다. 노을과 새벽의 경계는 재현의 변화를 나타내며 어둠 속에서 빛을 찾아가는 그의 여정을 은유적으로 표현한 것으로 보인다. 안전하게 착지. 아까의 흑백 화면에서의 재현은 맨발이었는데 양수 장면부터는 검은 신발을 신고 있는 것도 변화 포인트. 신발은 새로운 발걸음을 내딛는 상징으로 해석할 수 있다.
Harder, it's too hot, too hot.
댄스샷, 배경은 주황색, 양쪽에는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음. 뒤로는 반짝이는 흰색 실이 매달려 있다. 거미줄처럼도 보이고 해먹처럼도 보인다. 어린아이들을 재우는 요람처럼도 느껴짐. 한꺼풀 허물을 벗겨내고 한 단계 성장한 것처럼도 보인다. 다양하게 해석할 수 있는 요소. 아래로 내려다보는 재현을 로우 앵글로 촬영한 컷이 등장. 재현이 서있는 바닥은 grating 구조로 되어 있어 구멍 사이로 연기가 피어난다. 재현이 서있던 바닥의 틈 사이로 바라보는 앵글. 마치 철창 속에서 밖을 바라보는 것처럼도 보임. 재현의 가슴에 반짝이는 문신 같은 것이 나타나는데 이는 그의 내면적 변화를 외적으로 드러내는 상징으로 볼 수 있다. 장면이 전환되며 붉은색 카세트 테이프가 시계 방향으로 돌아간다. 아까 처음 시작할 때에는 시계 반대쪽으로 테이프가 돌아갔는데 지금은 시계 방향으로 돌아간다. 방향이 바뀌었다는 것. 이는 앞면인 A의 이야기가 시작된다는 것을 상징하며 재현의 새로운 이야기가 펼쳐질 것임을 암시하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다. 댄스샷, 항공샷, 바닥에 연기가 가득 차오르고 있음.
블랙 재현이 바닥을 내려다보는 장면이 한 번 더 나옴. 자꾸 바닥을 확인하는 것으로 보아 재현은 바닥의 구멍 사이로 피어오르는 연기에 주목하고 있는 듯하다. 이 노래는 Smoke, 연기다.
I'm pulling around, yeah. So come take you out.
다시 흑백 화면 4:3 비율. 흰색 정장을 입은 재현이 호텔 복도를 걸어가는 뒷모습. 바닥에는 아까 벗어둔 옷들이 널려있다. 화이트 재현이 문에 귀를 대며 안쪽의 소리를 들으려고 함. 문 안쪽에서는 또 다른 재현이 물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고 있음. 화이트 재현이 문을 두드리고 문 안쪽에 있는 재현은 그 소리에 고개를 돌림. 문 밖에 있는 재현과 방 안에 있는 재현이 같은 시공간에 존재하는 것처럼도 보인다. A면과 B면이 만나는 그 순간을 보여주는 것으로도 추론해볼 수 있음. 테이프는 A면과 B면이 존재하지만 하나의 테이프다. A면의 재현과 B면의 재현이 서로 다른 면을 갖고 있으면서도 본질은 재현이라는 점을 강조하며 이 둘이 공존하는 그 순간을 시각적으로 표현한 장면으로도 해석할 수 있다. 문을 두드리던 재현은 문 안쪽에서 반응이 없자 발길을 돌린다. 문 앞에 벗어둔 신발을 확인하는 화이트 재현. 신발의 방향이 처음에는 문 안쪽을 향하고 있었으나 지금은 문 밖을 향해 있다. 신발을 확인하고 입을 삐죽 내미는 재현. 신발을 저쪽으로 밀어두고 춤을 추는 화이트 재현. 이 모습은 이전의 복도에서 신경질적으로 옷을 벗어던지던 재현과는 다른 재현임을 암시하는 것으로 추론해볼 수 있다. 욕조 속 물을 바라보고 있는 재현과 복도에서 신나게 춤을 추고 있는 화이트 재현의 모습을 연결해서 보여줌. 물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응시하며 내면을 탐색하는 재현과 복도에서 거칠애들을 신경 쓰지 않고 자유롭게 자신을 표현하는 재현의 모습. 스스로를 사랑한 재현의 모습을 다양하게 표현. 소파 위에서 재현은 소파 밑으로 빨려 들어가기 위해 버둥거려 본다. 복도에서 자유롭게 춤을 추는 화이트 재현은 스스로를 방 안에 가두고 있던 재현과는 대조적으로 외부의 시선에 얽매이지 않으며 자유롭게 자신을 표현하고 있음. 복도의 CCTV를 보는 화이트 재현. 빨간색 테이프를 뜯어서 화면을 가린다. 화면 위로 Smoke 글씨가 나오면서 뮤비가 끝이 남. 빨간색 테이프를 대각선으로 붙임. 마치 금지 표지판. 뮤비 초반의 재현과 뮤비 끝날 때의 화이트 재현이 다른 행보를 보인다. 초반의 재현은 외부의 시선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스스로를 단절시키는 모습을 보였다면 마지막에 화이트 재현은 외부의 시선을 차단하고 자유롭게 돌아서는 모습을 보여줌. 두 가지 모두 재현의 진실된 모습으로 연예인으로서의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고민을 온전히 담아낸 것 같다. 다양한 재현의 모습을 보여주며 재현이 스스로를 사랑하는 방식을 팬들에게 전달하며 함께 성장해가자는 메시지를 보여주는 것 같음. 뮤비DO리뷰 구독!
뮤뷰. 좋아요.